안녕하세요. 영종 화성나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31일 입주 시작한 총 420세대로 이루어진 영종 하늘도시 동원 로얄듀크 마리나포레 31A타입 랜선투어 시작하겠습니다. 좌측으로 넉넉한 신발장과 우측으로 팬트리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
Haven't done much healing. It's pretty clear to me
전실을 지나 좌측으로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공용 화장실이 위치합니다.
from my better self. It's like no one else even really scratches the surface.
첫 번째 방입니다. 넓은 옷장과 함께 수납장에 거울까지 양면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I'm looking for faith, looking for love in every direction. I'm looking for someone.
첫 번째 방에서 나와 보이는 판상형으로 잘 나와 있는 집 구조입니다. 브라운 색상이 포인트입니다.
Blown out.
두 번째 방입니다. 옷장은 설치되어 있지 않으나 침대와 책상을 두고도 여유로운 공간 보여줍니다.
I give up all of my little addictions, but I'm still stuck with some tough decisions, yeah.
방에서 나와 팬트리와 주방, 거실 모습입니다. 주방 우측으로 여유로운 팬트리 위치합니다. 이 공간으로 인해 집을 깔끔하게 꾸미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31평형답게 넓은 거실 공간 보여줍니다.
Wide awake and I'm just scared away for a better chance.
냉장고 자리가 한 개인 게 아쉽지만 그래도 수납 공간 널널하고 디귿자 형태의 동선 좋은 주방 구조 보여줍니다. 주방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옆으로 둘 수 있을 만큼 여유로운 세탁실 보여줍니다. 세탁실 안쪽으로 더 문을 열면 에어컨 실외기실이 위치합니다.
Someone to show me the way when my map is torn up. Give me a light when my torch is blown out. Let me escape.
대망 마스터룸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의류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안쪽으로 대피 공간이 위치합니다.
I'm still stuck with some tough decisions, yeah. Now I'm up against the wall and I'm looking for your attention.
안방 화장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I give up all of my little addictions, but I'm
유리문을 열면 넉넉한 공간에 드레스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now I'm up against the wall and I'm looking for your attention.
랜선 집 구경 즐거우셨습니까? 매물 접수 환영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종도 지역 많은 매물 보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이상 영종 화성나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Looking for your attention.